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 일 광화문 광장. 이십오 년 마지막 공연에 함께한 난타취미반 고급반 회원이자 난타 강사로도 오랜 시간 활동하고 계신 미숙님과 오라님이 함께 무대에 서서요. 좋아요. 매주 합을 맞추기 때문에 어쩔 때 보면 팝호스 단원보다 합이 더 잘 맞아 보여요. 좋아요. 고급반은 진도 차이로 인해 신규 회원을 받기가 어려워서 난타 경력이 오래되신 분이라도 중급반 과정을 통해 레파토리를 배우셔야 들어오실 수 있어요. 난타가 완전 처음이신 분들은 이번에 새로 개강하는 왕초보반으로 신규 접수해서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배우시는 게 좋아요, 좋아요. 즐거운 댄스 난타부터 멋있는 국악 난타까지 운동 겸 스트레스가 필요하신 분 환영이고, 배우는데 나이 상관없으니까 제발 나이 많아도 되냐는 질문하지 마세요. 연습실은 양재역 근처에요. zero one zero point two six seven eight point seven eight two two 허지원 강사님께 문의하세요.